Have you ever met Elon Musk or talked to him?
I've never met Elon Musk.
Have you ever had a conversation with him or even a tweet firestorm with him?
<laughs> I don't know about it.
Napoleon once said, never interrupt your enemy when he's making a mistake. So I won't. Just watch the screen.
Their autonomous driving stuff is terrible. It's behind everything in any independent study. It doesn't, first of all, if that fictional chip gets made, and what are they going to do, find a foundry to make a few hundred thousand chips a year? The software is what matters. It's terribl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테타 주간뉴스 특별판 진행하게 된 최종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공매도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공매도 투자자가 올 한 해만 약 37조 원 정도 손실을 입었고, 특히 이제 11월 한 달 동안에만 8조 원 가까이 손실을 입었다라는 기사가 크게 나왔습니다. 트위터에 이제 제레미 스티븐슨이라고 유명한 또 투자자가 있죠. 그분이 재밌는 코멘트를 하셨어요. 테슬라가 창사 이래 지금까지 누적 손실이 약 한 5.7 billion, 한 6조 조금 더 넘는 금액이 되는 거죠. 정도 되는데 2019년 2분기 이후로는 연속 흑자, 분기별로 연속 흑자를 달성하고 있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2019년 3분기가 누적 적자로는 가장 적자 크기가 컸고요. 그 이후로는 계속 줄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적 적자 6조 원 정도가 크다면 클 수 있는 거지만 내년에 테슬라가 실제로 벌어들일 돈을 생각해보면 사실 큰 금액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레이어드님이 최근에 또 2023년까지 추정해 놓은 실적을 보시면 2021년 기준으로 약 한 4.3 billion, 그러니까 우리 돈은 한 5조 원 가까이 이익이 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건 사실 굉장히 보수적인 수치거든요. 그렇다면은 내년에 만약에 이것보다 조금만 더 실적이 잘 나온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누적으로 보더라도 이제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그런 해가 2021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테슬라 공매도 투자자 입장에서는 수익이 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올해 한 해만 30몇 조, 누적으로 따지면 엄청난 금액을 손실을 보면서 공매도를 한 그런 셈이 될 텐데요. 그래서 숏 투자자로 유명한 사람들, 그리고 중간에 이제 마음을 바꿔서 공매도 포지션을 청산을 하고 롱으로 스탠스를 바뀐 분들, 그런 분들을 한번 쭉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짐 체이노스라는 분인데요. 가장 오래된 테슬라 숏 투자자 중에 한 명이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5년 넘게 숏 포지션을 유지해왔고, 그것도 맥시멈 포지션, 그러니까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숏 포지션을 유지해왔었는데 최근에 이제 상당한 비중을 정리를 한 것으로.
Are you still max short on Tesla?
No, we're not max short, only because there's not only, but we are still short.
지난 몇 년 동안 굉장히 고통스럽다라는 솔직한 심정을 밝혔고요.
It's been painful, clearly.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제 머스크를 뭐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만약에 만나면 뭐 잘했다
Have you ever met Elon Musk or talked to him?
I've never met Elon Musk.
Have you ever had a conversation with him or even a tweet firestorm with him?
<laughs> I don't know about a tweet firestorm, but no, I've never had a conversation with him.
What would you say to him if you do get to meet him?
I'd say job well done so far.
라고 이야기해주고 싶다라고 하는데 그 말이 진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고든 존슨이라는 사람입니다. 고든 존슨은 이제 증권가 애널리스트였고요. 원래는 이제 큰 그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가 최근에 개인 리서치를 차려서 지금도 계속 숏 포지션을 유지하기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테슬라 목표 주가를 18불 제시한 걸로 굉장히 유명하고요. 사실 그래서 증권가에서 테슬라 목표 주가를 얘기할 때 그 range가 되게 크잖아요. 뭐 지금 최근 같은 경우에는 뭐 700 몇십 불 이렇게 나온 분도 있지만 항상 최아랫단에 있는 게 이제 이분의 그 목표 주가가 되겠습니다. 제가 뭐 여러 그 테슬라 숏 투자자들을 봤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고든 존슨과 마크 스피겔 이런 사람들이 테슬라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악질이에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애널리스트라는 명성에 걸맞지 않게 사실관계도 왜곡해 가면서까지 테슬라를 굉장히 안 좋게 이야기를 해왔거든요. 그 와중에 어쨌든 테슬라 주가는 계속 올라갔고 결과적으로는 이분 말을 듣고 숏 투자를 했거나 혹은 테슬라 투자를 하지 않았던 분 입장에서는 손실이 컸겠죠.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실직당하고 나와서 이제 독립 리서치를 차려서 지금도 숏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등록되어 있는 모든 애널리스트들이 뭐 몇천 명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의 실적과 추정 이런 것들을 이제 얼마나 잘하는지, 그래서 얼마나 수익이 났는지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 랭킹도 높고 별 5개에 뭐 별 5개 중에서 5개 만점 이런 식으로 이제 랭킹이 평가가 되는데 이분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5개 중에서 별 반 개를 받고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보니까 최근에는 그나마 그 반 개마저도 박탈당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체면을 구기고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비드 아인혼이라는 투자자입니다. 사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2008년도에 금융위기를 맞춘 굉장히 실력 있는 투자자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테슬라에 관해서는 썩 실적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론 머스크와 그 숏 반바지 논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Napoleon once said, never interrupt your enemy when he's making a mistake. So I won't. Just watch the screen.
That's a lot of horse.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론 머스크가 실제로 이분한테 숏 투자를 상징하는 반바지를 실제로 집으로 보내기도 했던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최근 자기 고객들한테 쓴 편지에서 자신의 운영하는 펀드의 수익률이 나쁜 게 테슬라 탓이다라고 면피한 듯한 그런 이제 글을 쓰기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과거에 비해서는 자산 운용 규모가 형편없이 지금 쪼그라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마크 스피겔, 벤츠가 온다, BMW가 온다, 아우디가 온다, 이런 식의 이제 그 주장을 많이 했던 원조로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요. 특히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각종 언론이나 트위터에 활발하게 나서서 온갖 정말 그 악담, 원색적인 비난을 하면서
Their autonomous driving stuff is terrible. It's behind everything in any independent study. It doesn't, first of all, if that fictional chip gets made, and what are they going to do, find a foundry to make a few hundred thousand chips a year? The software is what matters. It's terrible. Look at the presentation from their AI guy.
테슬라를 이제 나쁘게 이야기하기로 굉장히 유명한 분입니다. 테슬라 팬들 같은 경우에도 이분을 굉장히 싫어하죠. 그래서 이름이 마크 스피겔인데 마크 스피겔의 머릿속에는 우동사리만 들었다, 그런 의미로 마크 스파게티라는 그런 별명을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이분도 아주 오랫동안 테슬라 숏 포지션을 유지해 오다가 도저히 못 견디고 이제 비중을 줄이긴 했는데 여전히 비난의 강도는 수그러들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은 밥 러츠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공매도 투자자는 아니고요. 그냥 테슬라를 꾸준히 비판해온 비판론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GM의 부사장을 역임했던 분으로서 전통 이제 내연기관차 업계에서는 되게 유명하신 분으로 알고 있고요. 2년 전만 하더라도 테슬라가 무덤으로 가고 있다라는 그런 표현을 해서 굉장히 그 매스컴에서 떠들썩하게 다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뭐 종종 계속 미디어에 나와서 테슬라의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을 지적하면서 당장 망해도 좋을 회사다, 뭐 내일 곧 망할 거다, 이런 식의 이제 발언을 많이 하셨는데요.
Everybody in the global automobile industry is going to be offering high quality, high technology, high range electric vehicles, and the Tesla has no advantage, no technological advantage, no software advantage, no battery advantage, no advantages whatsoever. And I think in another year or two, we'll see a movie called Who Killed Tesla? A conspiracy movie starring Leonardo DiCaprio.
네, 그러나 최근에는 스탠스를 전환을 해서 테슬라가 나름 훌륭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일부 인정하는 그런 발언을 하기도 해서 예전과는 다르게 태도가 돌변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부터 말씀드리는 분들은 이제 과거에는 테슬라 비판론자 혹은 테슬라 숏 투자자이다가 태슬라를 완전히 전환하는 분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짐 크레이머입니다. CNBC의 이제 매드머니라는 간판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으로 유명하고 예전에는 또 현업에서 활동했던 투자자 중에 한 명입니다. 오랫동안 그 테슬라 비관론자로 활동을 해왔는데 작년부터는 이제 태도를 바꿨어요. 근데 그때 했던 말들이 되게 재밌었는데요. 와이프랑 딸이 테슬라를 샀는데 너무 좋아해서 내가 이제 집에서 테슬라를 비판하다가는 쫓겨날 지경이다 라고 하면서 앞으로는 나 테슬라를 좋아하는 테슬라 옹호론자로 돌아서겠다라고 쿨하게 스탠스를 바꾼 분으로 유명합니다.
To an outright bull. Buy one.
어쨌든 최근에는 굉장히 자주 테슬라에 대해서 좋은 얘기도 많이 하시고 장기적으로 회사의 미래가 밝다라는 이야기들을 꾸준히 하고 계신 분입니다. 다음은 시트론 리서치라는 이제 기관인데요. 주로 공매도를 전문으로 투자하기로 유명한 회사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기간에 주가가 급등해서 펀더멘탈과 괴리가 심한 종목이 있다든지 혹은 회계 내지 기술적으로 의심이 가는 회사가 있다면 철저하게 조사를 해서 비판받을 만한 부분, 숨겨져 있던 부분들을 끄집어내서 공론화시키고 그걸 통해서 이제 자기들은 숏 포지션을 구축을 해놨다가 그것들이 만약에 이제 공론화되면서 실제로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제 수익을 취하는 그런 회사로 유명합니다. 힌덴버그 리서치랑도 좀 일맥상통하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여러 회사들을 이제 공매도를 하긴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이제 유명했던 게 테슬라였죠. 그러나 뭐 오랫동안 테슬라 숏 포지션을 유지하다가 2019년도 작년도에 아, 내가 실수했다. 이제 와서 보니까 정말 해자가 있는 기업이고 앞으로 잘 될 것 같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반대로 숏 포지션을 정리하고 롱 포지션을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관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공매도를 취하는 그런 이제 기관이나 투자자들 안 좋게만 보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 시트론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 그 공매도와 롱을 유연하게 넘나드는 그런 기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나쁘게만 볼 건 아니다. 왜냐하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이후로 계속 이제 롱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한번 이렇게 뭐 테슬라 숏 관련해가지고 유명한 기관 사람들을 이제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한때는 그 유통 주식수의 40% 가까이를 공매도 물량이 점유하고 있을 정도로 테슬라는 공매도의 공격을 많이 받기로 이제 유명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로는 아마 한 6%, 지금 방송 찍고 있는 기준으로 한 5% 수준까지 떨어진 걸로 알고 있고요. 그 중에서 대부분의 이제 공매도 유지하고 있는 물량 같은 경우에는 그 전환사채를 발행한 헤지펀드 등이 가지고 있는 숏 물량으로 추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헤지펀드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이 전환사채를 투자를 할 때 수익률을 확장하기 위해서 이 공매도를 같이 하는 그런 이제 금융기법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이제 뭐 좀 이거에 관해서 자세하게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이제 전환사채를 발행한 헤지펀드의 숏 물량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나면 실질적인 의미에서 회사가 앞으로 나빠질 거다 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있는 숏 물량 같은 경우는 아주 미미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매도 관련돼서 뭐 역사 그리고 관련된 인물 이런 것들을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결국 공매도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손해를 보고 물러나는 지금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만약에 지난 몇 년 동안 기존의 어떤 미디어의 이야기만 듣고 혹은 전통적인 내연기관차의 이야기, 석유화학 기업 업체들의 이야기만 듣고 테슬라를 투자한다는 관점에서 바라봤다면 아마 지금도 테슬라는 투자하기 힘든 회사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테슬라는 전혀 이제 광고를 하지 않는 뭐 미디어나 이런 쪽 입장에서는 전혀 자기한테 이익이 되지 않는 업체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 내연기관 업체라든지 석유화학 업체들의 편을 들어주거나 하는 그런 이제 좀 행태가 많이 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비단 이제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회사를 투자를 하더라도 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투자의 판단의 근거를 삼아야지, 이런 이제 뭐 전통적인 어떤 미디어나 이런 쪽의 이야기만 휩쓸려서 판단을 하게 된다면 크게 투자 판단을 그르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뭐 비단 테슬라뿐만 아니라 다른 주식을 투자하실 때도 좀 균형 잡힌 감각을 가지고 나만의 판단, 나만의 공부를 바탕으로 해서 투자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 오늘 테슬라 공매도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